힘들면 내려오고. 그렇게 걸치고 가다가 오른다리를 거기 엉덩이에 닿지 않게끔, 엉덩이에 닿지 않게끔 살짝 올려. 네가 가면서 올려야 돼. 살짝 살짝. 그렇지. 그렇지. 오, 조심 조심. 갈기랑 같이 잡어. 천천히 천천히 가, 가. 거, 걸으면 빨리빨리 하려고 하고. 자, 어색해서 그런 거야. 어색해서 말이. 잘한다 잘한다. 속보로 가게 되면 속보로 가 그냥. 에이. 그렇게 뭐 까불고 그런 말은 아니다. 잉? 에.
어우, 좋아, 좋아. 아, 좋아. 조금 길게 잡아줘요. 어, 좋아, 좋아. 이제 서서히 갈기를 놓고 고삐만 잡고 굽어 가면 그냥 굽어 가. 등자가 짧으면 세워서 길게 하고. 좋아, 좋아. 아, 좋아. 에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기자에, 기자에 힘을 줘야 돼, 네가. 그래, 말이 어깨를 뻗는다고. 뒤에서 몰아줘. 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현재 화이팅! 아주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잡지 말고, 잡지 말고. 가, 가, 가.